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4장 1절부터 11절까지 친구의 빗나간 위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발생 근원지인 중국 우한을 놓고 기독교계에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핵심적인 논리는 중국이 기독교 박해를 심하게 하고 있으며 전 지역 중 신종 코로나가 창궐한 우한 지역이 중국 종교정책의 시범지로 선정돼 기독교 박해가 다른 지역에 비해 더 심하게 이루어졌다는 주장을 들고 있습니다. 또 기독교 박해에 가장 앞장섰던 인물이 이번 신종 코로나 사망자 1호라는 주장도 함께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교회 강단에서도 중국 우한 지역에 신종 코로나가 창궐한 이유가 기독교 박해 때문이라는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 얼마나 교만하고 회개망측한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기독교 박해지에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재앙으로 주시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적으로 해석되지 않은 것들은 지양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성락성결교회 지영훈 목사님은 어떤 어려운 일이 벌어졌을 때 그에 관하여 비방 비난하며 부정적으로 단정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아니다며 역사적으로 보면 어떤 개별 사건, 특히 부정적인 사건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석하면서 남을 정죄하는 것은 언제나 기독교 선교를 가로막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만약에 기독교를 박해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그리고 의도적이든 실수든 세상에서 죄를 짓고 교도소에 들어온 수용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이러한 잣대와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전도를 한다면 기독교 전도가 되겠습니까? 소망교도소 유종우 연구관은 브라질 민영 아파키 교도소에 가면 수용자 명찰에 포르투갈어로 니쿠페란도라는 글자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이 니쿠페란도라는 뜻은 회복 중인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회복 중인 사람. 니쿠페란도는 회복 중인 사람을 뜻하고 있습니다.
수용자뿐만 아니라 교도관의 명찰에도 똑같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결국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회복 중인 죄인이고 그것이 그들의 정체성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소망교도소에서 수용자들을 만나며 그들과 내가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다 라면서 나라면 그런 상황에서 과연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었을까 자문한다고 하였습니다. 따지고 보면 복음은 아예 죄를 짓지 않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저지른 죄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아닌가라고 하였습니다. 이렇듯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고 잘못을 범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사람을 바꾸는 건 우리들의 의심과 정죄, 판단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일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친구는 좋은 면에서나 나쁜 면에서나 우리들 삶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친구를 통해 삶이 향상되기도 하고 반대로 친구를 통해 삶이 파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의 친구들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기도 하고 사탄에게 이용당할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욥의 친구들은 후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욥기는 극심한 고난을 경험한 욥이라 불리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욥의 이야기는 성경뿐만 아니라 일반 문학에서도 주제나 내용 그리고 형식에 있어서 뛰어난 작품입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인간의 처절한 외침을 통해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를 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기는 수난당하는 인간의 관점에서 세상과 하나님 그리고 자신을 어떻게 규정하고 살아갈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부터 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1절부터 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아멘. 이와 같이 욥의 비탄을 듣고 욥의 친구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가장 먼저 대답하였습니다. 그는 누군가 욥에게 그의 비참한 상태에 대해 말하면 싫증이 나겠지만 그래도 말하지 않을 수 없음을 밝히며 엘리바스는 말을 꺼냈습니다. 욥은 극심한 고난 앞에서 절망과 회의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말을 들어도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에게는 아픔을 어루만지는 말이 더 절실합니다. 아픈 사람에게는 입 바른 말이 아닌 공감하는 말, 기운을 북돋는 말을 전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전에 욥이 여러 사람을 훈계했다며 먼저 칭찬을 하였습니다. 욥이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으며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져 욥이 교훈을 받을 처지가 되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욥이 지금 힘들어한다고 진단하고 삶의 어려움이 닥쳐 이제는 절망에 빠졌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상대방의 특수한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기계적인 일반화를 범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6절부터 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6절부터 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아멘. 이와 같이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과 진정 올바른 관계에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또 욥이 하나님께 범죄했기에 고난을 당하고 욥이 진정으로 결백했다면 지금과 같이 비참한 고통을 당하지 않았으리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즉 욥의 지금 상태가 뿌린 대로 거둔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인과응보라 하였고 욥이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쓴 열매를 거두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엘리바스는 보편적 진리를 특수한 경우에 억지로 적용하였고, 우리 모두는 이러한 일반화의 오류가 주는 위험성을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9절부터 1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9절부터 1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 하나님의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아멘. 이어서 엘리바스는 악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심판받아 다 멸망하고 사라질 것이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여호와의 콧김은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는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표현하기 위해 강렬한 묘사를 모두 동원하였습니다. 그는 욥이 급속히 멸망한 것을 보고 그에게 죄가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급격히 망했다고 다 악인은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제 엘리바스는 힘센 사자도 이가 부러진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강한 사자도 늙어서 먹이를 잡지 못하면 어미를 따르는 새끼 사자들이 뿔뿔이 흩어진다고 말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사자는 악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즉 엘리바스는 천하의 사자라도 세월의 흐름과 함께 멸망을 피할 수 없듯이 악인 역시 한때 번성하지만 반드시 비참한 종말을 맞는다고 확신 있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처럼 비참한 일들을 연속적으로 겪은 욥에게 또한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하는 욥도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매우 큰 상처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전도서 8장 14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전도서 8장 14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이와 같이 비참한 종말을 겪는 모든 사람이 무조건 악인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미국의 시인 롱펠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고 기다려라. 이 힘든 고난은 땅에서 솟아오른 저주가 아니라 어둡게 변장한 모습으로 하늘에서 내려온 축복이다. 하나님은 축복이라는 보화를 고난이라는 검은 보자기에 싸서 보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자기만 보고 괴로워할 것이 아니라 고난의 보자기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보화를 볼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고난은 하나님을 모르고 죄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나 당해야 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겪지 말아야 하는 것으로 잘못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욥기를 보십시오. 욥기 2장 9절에서 사탄으로 말미암아 온몸에 종기가 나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겪는 욥에게 욥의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욥기 2장 10절에서 믿음의 사람인 욥은 고난을 통해 더 큰 축복을 받을 줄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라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믿음을 더욱 온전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죄에 대한 우리의 면역력은 참으로 형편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조금만 넉넉해져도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장이 멈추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죄의 습성이 좀처럼 없어지지 않아 덕이 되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누구를 막론하고 고난을 겪음으로 교만이나 죄악의 습성이 사라질 수 있으며, 이럴 때 고난은 경건에 큰 유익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서두에서 말씀하였던 기독교를 박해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그리고 의도적이든 실수든 세상에서 죄를 짓고 교도소에 들어온 수용자들에게 대하는 태도가 이제부터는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따지고 보면 복음은 아예 죄를 짓지 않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저지른 죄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아닌가라고 하였습니다. 이렇듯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고 잘못을 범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결국 사람을 바꾸는 건 우리들의 의심과 정죄, 판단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의 친구 엘리바스의 주장에 대한 가장 큰 반론은 예수님의 삶입니다. 그분은 죄가 하나도 없는 의인이시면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한 가지 사안에는 매우 복잡한 맥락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잣대로 상대를 판단하지 말고 섣불리 조언하지도 말아야 하겠습니다. 엘리바스는 인과응보 사상에 근거하여 욥의 문제에 접근하였고 욥의 고난이 죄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극심한 슬픔 가운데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잔인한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현상만을 가지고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도록 지혜를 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친구의 빗나간 위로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믿음을 더욱 온전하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이는 현상만을 가지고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는 의인이시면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한 가지 잣대로 상대를 판단하지 말고 섣불리 조언하지도 말아야 하겠습니다. 욥의 말처럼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몸된교회 교정선교교회와 전국 교정기관에 갇혀있는 형제 자매들과 그들을 돌아보고 있는 교도관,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세계 열방 모두가 누구를 막론하고 고난을 겪음으로 예수님을 더욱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19가 종식되지 않고 더욱 창궐하여 모든 민족과 세계 열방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각자 속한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모여 영적 예배를 드리며 일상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보살펴 주시고 무엇보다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